안녕하세요. 저는 금호동에서 코다리집 운영하는 김영자입니다. 저희 친정에 해가지고 19살 때부터 식당을 했어요. 제가 직접 차려낸 거는 한 33년 정도 돼요. 처음에는 뭐 실내 포장마차도 하고 여러 가지 장사를 했습니다. 제가 고향이 강원도거든요. 그래서 코다리를 제가 좋아해서 이렇게 하다가 여기를 소스하고 배워서 그렇게 하게 됐어요. 예, 저는 청결과 정성이 항상 들어가야 음식이 맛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청소를 자주 하는 편이에요. 저는 조금만 더러우면 제가 용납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항상 청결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저는 음식을 만들 때는 항상 정성이 들어가서 맛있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고춧가루도 국산을 쓰고 되도록이면 모든 재료를 좋은 걸 써서 만들어서 손님들한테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코다리 양념에 따로 들어가는 소스가 있는데요. 소스는 제가 하면서 이것도 넣어보고 저것도 넣어보고 모든 착오가 너무너무 많았어요. 제가 한 1년 걸렸습니다. 저 만드는데 버리는 것도 많았습니다. 고춧가루도 버리는 것도 양념이 맛이 없어도 버리고 또 간이 안 돼서 버리고 많은 착오가 있었습니다. 그건 아깝다 생각 안 합니다. 제가 배우려고 노력한 만큼 성과가 있어요. 손님들이 맛있게 드셔주시고 하니까요. 음식을 한 가지를 만들어도 정성 있게 만들어야 그 음식이 맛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시면 손님분들한테 말 한마디라도 친절하게 하고 맛있게 드셔주면 저는 그거로 감사합니다. 그냥 손님들이 아, 이거는 음식을 이렇게 좀 고쳤으면 좋겠다 하고 이런 면도 있어요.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100%가 없잖아, 그죠? 그러니까 요렇게 조금 뭐 고쳐도 된다, 안 그러면 이게 너무 맛있다 이러면서 그렇게 말씀해 주시면 저는 정말 감사해요. 예, 손님들이 와주셔갖고 맛있게 드시고 가시는 모습이 너무너무 감사한데요. 앞으로도 더 제가 신경을 써서 정성 들이게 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이 찾아주세요.